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파리 생제르맹으로 이적한 이강인 선수가 파리 생제르맹에서의 첫 번째 시즌을 무난하지만 알차게 잘 마무리를 했고, 이번 2024-25 시즌을 통해 파리 생제르맹에서 두 번째 시즌을 맞이하게 되었는데, 이강인 선수는 이미 지난 시즌의 스탯을 아득히 뛰어넘는 공격 포인트를 쌓으면서 굉장히 발전된 시즌을 보내고 있고, 오늘 새벽에 있었던 컵대회 경기에서도 좋은 활약을 통해 팀의 승리에 기여를 해내면서 파리 생제르맹에서 통산 5번째 우승 커리어를 달성할 수 있는 좋은 결과를 얻어냈습니다. 바로 오늘 새벽에 있었던 2024-25 시즌 쿠프 드 프랑스 16강전에서 이강인 선수의 파리 생제르맹은 르망 FC의 NM 아레나로 원정 경기를 떠났었는데요. 이번 경기에서 파리 생제르맹이 상대한 르망 FC는 현재 프랑스 3부 리그에 해당하는 샹피오나 나시오날에 속해 있는 클럽으로서, 르망 FC는 현재 프랑스 3부 리그에서는 그래도 리그 6위를 달리고 있고 최근 5경기 동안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을 정도로 3부 리그에서는 그래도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팀이긴 하지만, 파리 생제르맹은 1부 리그 클럽 중에서도 최강의 전력을 자랑하는 프랑스 국내에서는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파리 생제르맹의 그야말로 절대적인 우세를 점칠 수가 있는 경기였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는 프랑스 국내 FA컵 대회라고 할 수 있는 쿠프 드 프랑스 경기였고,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거둔다면 8강이라는 높은 무대로 올라갈 수 있는 데다 이번 시즌 쿠프 드 프랑스는 올랭피크 마르세유와 AS 모나코 등 파리 생제르맹에게 대항할 수 있는 클럽들이 충격에 탈락을 당했었기 때문에 파리 생제르맹 입장에서는 이번 경기를 잡고 8강에 올라간다면 우승에 대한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는 경기였는데요. 그리고 이번 경기에서 파리 생제르맹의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3부 리그의 약체팀을 상대로 한 경기이다 보니 요람자그, 세니 마율루 같은 좀처럼 1군 명단에서 볼 수는 없는 선수들이 선발 라인업에 일부 포함이 됐지만, 그 외 선수들은 사실상 주전급 라인업에 가까운 정말 강력한 라인업이 가동이 되었고, 이강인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파리 생제르맹의 등번호 10번을 달고 출전을 하면서 최근 계속해서 주전급 입지를 인정받고 있는 상황에서 또다시 기회를 받았는데요. 그리고 이번 경기에서 파리 생제르맹은 르망 FC를 상대로 원정 경기였음에도 불구하고 워낙에 전력 차이가 크다 보니 역시나 기본적인 볼 소유권은 가지고 가는 경기를 펼쳤고, 양팀의 90분 동안 볼 점유율 수치는 71대 29로 벌어질 정도로 경기 흐름을 가져가는 부분에 있어서는 역시나 큰 차이를 보였는데요. 하지만 보시다시피 파리 생제르맹은 이번 경기에서 르망을 상대로 슈팅 숫자는 12대 9라는 거의 대등한 수치가 나올 정도로 상당히 고전하는 경기를 했는데, 파리 생제르맹은 3부 리그 클럽인 르망 FC의 계속된 역습 축구에 생각 이상으로 고전하는 모습을 보였고, 심지어는 수차례 실점 위기까지 놓이는 좋지 못한 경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르망 FC는 3부 리그의 약체 팀이었기 때문에 역시나 허술한 부분이 있었는데, 전반전 25분 르망 FC는 하트프 골키퍼가 골문 바로 앞에서 패스미스를 저지르는 정말 치명적인 실책으로 완벽한 찬스를 내줬고, 이를 데지레두에 선수가 침착하게 마무리를 지으면서 파리 생제르맹은 전반전을 1대0으로 리드를 잡은 채 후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후반전에도 파리 생제르맹은 르망 FC의 역습 축구에 꽤나 힘겨운 싸움을 했지만 역시 3부 리그 클럽인 르망은 마무리적인 부분에 있어서 한계가 있었고 파리 생제르맹은 결국 교체 투입된 브래들리 바르콜라 선수가 쐐기골을 터뜨리면서 이번 경기를 꽤나 힘들었지만 어쨌든 2대0으로 마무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이강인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3미드필더의 메짤라로 출전을 해서 교체 없이 90분 풀타임 경기를 소화를 했는데 파리 생제르맹은 사실상 오늘 내세운 미드필드 라인업에서는 수비적인 부분을 커버해줄 만한 선수가 없었고 이강인 선수는 거의 수비형 미드필더에 가까울 정도로 낮은 포지션에서 꾸준히 일을 마다하지 않고 볼 경합을 해줬는데요. 그리고 이강인 선수는 공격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환상적인 로빙 패스로 요람 자그 선수에게 공간을 열어주는 킬 패스를 찌르는가 하면 침투하는 데지레 두에 선수에게 out front로 로빙 패스를 찔러주는 등 퀄리티 있는 패싱 스킬들을 선보였고 49분에는 누누 멘데스 선수에게 한 번에 연결되는 롱 패스로 찬스를 만드는 등 공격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이강인 선수의 능력이 충분히 발휘가 된 경기였습니다. 물론 이강인 선수의 활약이 이번 경기에서 크게 돋보였다고 할 수는 없지만 수비형 미드필더에 가까운 수비 가담으로 충분히 팀 승리에 기여를 했다고 할 수 있었고 이번 경기에서 이강인 선수는 앞서 언급했듯이 공만 잡았다 하면 일단 뭔가 하나는 만들어내는 플레이를 계속해서 해내면서 뛰어난 on the ball 능력을 보여줬고 볼 경합과 수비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좋은 스탯들을 골고루 쌓으면서 평점 7점대의 좋은 평가와 함께 이번 경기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파리 생제르맹은 이번 경기 승리를 통해 쿠프 드 프랑스 8강전에 이름을 올리게 되었는데 앞서 언급했듯이 이번 시즌 쿠프 드 프랑스에서는 AS 모나코와 올림피크 마르세유가 이미 충격의 광탈을 당했고 오늘 새벽에 있었던 경기에서는 LOSC 릴이 2부 리그 클럽인 USL 덩케르크에게 승부차기 끝에 충격적인 패배를 당하면서 탈락을 당했기 때문에 현재 쿠프 드 프랑스에 남은 팀들 중 파리 생제르맹에 대항할 만한 팀들은 올 시즌 프랑스 리그앙 5위 팀인 OGC 니스, 리그앙 8위 팀인 스타드 브레스트, 9위 팀인 스트라스부르, 12위 팀인 앙제 정도밖에 없다는 부분에서 이강인 선수의 프랑스 5번째 우승 커리어가 사실상 확실시되는 결과를 얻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 이번 경기는 이강인 선수의 미쳐버린 경기력이 공격 포인트로 전환되지 않았던 이강인 선수의 경기력에 비해 너무나도 아쉬웠던 파리 생제르맹의 경기력이 있었는데 역시 힘든 상황에서 어떻게든 결과를 따내는 것을 보면 파리 생제르맹은 역시나 강한 팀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또한 이강인 선수는 파리 생제르맹 이적 후 이제 두 번째 시즌이지만 벌써 다섯 번째 우승에 도전하게 되었는데 우승이라는 것이 정말 프로 선수로서 결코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 아직도 만 23세에 불과한 이강인 선수의 커리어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풍성해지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